안녕하세요. 선생님들, 올해 담임 맡으셨나요? 아마 맡으셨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<laughs> 저는 보는데 많이 걱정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저랑 담임으로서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최대한 간단하게 준비한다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일 번. 아이들 명렬표 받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그 받은 명렬표를 엑셀 파일과 한글 파일로 만들어 두는 걸 하셔야 합니다. 업무 분장을 받으면서 학교에서 담임반 학생들의 명단을 받으셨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것을 집으로 들고 와서 아이들 번호와 이름도 확인할 겸 한글과 엑셀 파일로 한 부씩 명렬표를 쭉 만들어 주세요. 이게 정말 쓸 일이 많습니다. 특히 엑셀 파일 같은 경우에는요. 물론 나중에 학교에 가시면 어, 교무에서 나눠주실 거예요. 전교생의 명렬표 파일을 주시긴 하는데 이게 뭐 셀병합도 되어 있기도 하고 보기가 좀 힘든 형태라서 담임으로서 아이들 번호와 이름도 확인할 겸 해서 직접 만들어 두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저는 엑셀 파일을 만들어 두고 어떻게 활용을 했냐면 탭을 여러 개 두고서 일 년 동안 아이들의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기록을 해놨거든요. 휴대폰 번호뿐만 아니라 뭐 동아리, 스포츠 클럽은 어떤 걸 선택했는지, 진로 희망사항은 또 뭘, 저번에는 어떤 걸 얘기하고 이번에는 어떤 걸 얘기했는지 등등을 좀 쭉 적어놨었어요. 또 뭐 아이들 투표했을 때 투표 결과라던가 이런 것들도 적어놓고 한 파일에서 꾸준히 관리를 했었어요. 물론 나이스의 누가 기록상에도 적어놓고 관리를 하면 좋긴 한데 아무래도 접근성이 제가 가지고 있는 파일이 좀 더 좋겠죠. 단 학생들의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암호는 걸어주셔야 되겠죠. 두 번째 준비하셔야 될 거는요, 자리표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첫날 가면은 학생들이 선생님께 제일 많이 <laughs> 질문하는 게 선생님 어디 앉아요? 어떻게 앉아요? 라는 거일 거예요. 그래서 미리 자리표를 만들어 두시면 좋아요. 제가 초임 때는 의욕에 넘쳐가지고 막 사 인 일 조로 자리도 만들고 막 번호도 막 섞어서 만들고 했는데 어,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<laughs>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요, 시험 대열로 그리고 번호 순대로 앉히는 거예요.
어, 사실 저는 이 대열을 굉장히 싫어해요. 왜냐면 아이들의 특성을 전혀 고려하지 못한 채로 일률적으로 앉히는 거라서. 근데, 어, 새 학기에는 이러한 대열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그때 담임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들의 이름과 얼굴을 익히는 게 중요한데 이게 섞여 있으면 아무래도 그게 좀 어렵거든요. 그래서 그냥 우선 한 일, 이 주 정도는 이러한 대열로 앉힌 다음에 익숙해진 다음에 새로 자리를 바꾸는 걸 추천을 드려요. 게다가 요즘 같은 시대에는요, 선생님께서 괜히 섞어서 만들었다가 학교 방침에 따라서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들 번호 순대로 지정좌석 해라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두 번 일하지 마시고 그냥, 어, 첫날에는 한, 한 일, 이 주 정도는 번호 순대로 앉힌다라고 생각하시고 자리표를 만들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요, 기초자료 조사하는, 어, 자료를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. 학생 때는 선생님들이 그 기초자료 조사 써오세요 라고 하면 되게 싫었거든요. 저는 아, 왜 이거를 왜 해야 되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교사가 되고 나니까 알겠더라고요. <laughs> 일 학기가 이제 시작되고 나면은 몇 주 정도 지난 다음에는 학생 상담 주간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상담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때 학생에 대한 정보가 아무것도 없으면 상담이 제대로 이루어지기가 힘들고 첫 상담이 그렇게 단추가 좀 잘 끼워지지 않으면 나중에 아이와 레포를 형성하고 또 다음 상담을 하는데도 조금 지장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학생들과 앞으로 더 잘 지내게 하기 위한 그런 최소한의 정보가 꼭 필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매년 기초자료 조사를 받고 꼼꼼히 읽은 다음에 아이들을 좀 파악해 두는 용으로 사용을 합니다. 이 기초자료 조사는요, 인터넷에도 많이 있을 거고요. 학교에 가면 선생님들 옆에 선배 선생님들께 쉽게 구할 수도 있을 거예요. 어, 저도 올려드릴 수는 있는데 이게 <laughs> 유튜브 초짜라서 파일 공유하는 방법을 아직 잘 모르겠어가지고 알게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단 이제 받으신 파일들을 편집해서 사용을 하실 때에는, 어, 주의하실 사항이 하나 있죠. 뭐냐면 너무 학생의 개인적인 내용을 묻는 질문들은 지양하셔야 한다는 거예요. 어, 학교 생활지도에 필요한 뭐 진로나 앞으로 뭐 생각하는 뭐 학교나 뭐 이런 것들, 특히 취미, 이제, 어, 좀 더 개인적이라고 하면은 건강상의 이상이 있는지 정도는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에서 더 딥하게 들어가는 질문들은 조금 곤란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러한 선을 잘 지키면서 만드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네 번째, 첫날 고민하셔야 될 거는요. 어, 시업식 또는 개학식 담임 시간에 할 내용들을 정하셔야 돼요.
어, 그날은 자치시간이라는 명목하에 꼭 담임 시간이 주어지게 되어 있거든요. 한 이십 분, 삼십 분 정도. 이 시간에 무엇을 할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어, 제가 초임 때에는 아이들하고 친해져 보겠다고 막 저에 대한 오엑스 퀴즈도 만들고 막 학급 규칙 만들겠다고 막 포스트잇 나눠주고 쓰고 가세요 막 이런 거 하고 했었는데 대실패를 했죠. <laughs> 제가 그런 걸 재미있게 운영을 못하는 사람이어가지고 대실패를 했었어요. 아이들은 그저 집에 빨리 가고 싶어 했을 뿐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해부터는 그렇게 하지 않고, 어, 어떻게 진행을 했냐면 담임으로서의 카리스마를 <laughs> 보여주려고 좀 노력을 했어요. 어, 어떤 거냐면 저와 앞으로 일 년 동안 지내면서 꼭 지켜야 할 것들을 한 세 가지 정도만 꼽아가지고, 자, 이거 안 지키면 선생님은 용서 안 해요. 이거 안 하면 선생님은 뭐 어떻게 할 거, 이거는 꼭 지켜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. 어, 세 가지 이상 되면 아이들도 기억을 못하고 너무 어렵기 때문에 한 두세 가지 정도로만 정리를 했었어요. 어, 매년 이제 그 학교의 분위기나 상황에 따라서 세 가지는 매일 바뀌긴 하는데, 제가 얘기했던 거에는 어떤 게 있냐면 조회 시간이나 수업 시간 잘 지키는 거, 그 다음에 뭐 패드립 안 하는 거, 그거는 절대 용서를 안 하겠다. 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사이버상의 예절을 꼭 지켜주세요. 익명에 이렇게 숨어서 누군가를 저격하거나 욕하는 그런 건 용서하지 않는다. 뭐 다음에 책임감은 꼭 가져주세요. 자기가 한 일에 대한 책임감, 자기가 잘못한 거에 대한 거는 꼭 책임을 지세요. 뭐 이런 것들도 있었었고요. 어, 그때그때 조금씩 바뀌어요. 그 학교의 분위기에 따라서. 그래서, 어, 저의 교육 철학과 맞춰서 아이들에게 그 해에는 꼭 가르치고 싶은 어떠한 두세 가지를 정해서 아이들한테 이거는 꼭 지켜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시간으로 가졌었어요. 사실 저는 학생을 엄하게 지도를 잘 못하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이 방법이 더 맞았던 게, 이 세 가지에 대해서만은 난 진짜 엄격하게 뭔가를 할 거야 너네랑 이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좀 더 뭐랄까? 저의 교사로서의 그런 단호함도 키워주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기도 해요. 자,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, 청소예요. 어, 일 년 동안 아이들의 청소를 좀 매끄럽게 진행을 하시려면 저는 첫날 청소 지도를 잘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첫날 사실 선생님이 진짜 바빠요. 근데 내가 바쁘고 귀찮다고 안 하면 아이들은 그날 무슨 생각을 하냐면, 아, 우리 선생님은 청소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아이들한테 인식이 바뀌어버리면 일 년 동안 청소 지도하는 게 정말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꼭 청소를 진짜 시키겠다라고 하시는 선생님들은 첫날부터 반 전체 학생들하고 남아서 청소를 꼼꼼하게 하셔야지 그게 좀 더 수월하게 진행이 될 거라고 봐요.
자, 마지막으로 어, 작년에만 안 했던 것들을 말씀을 드릴게요. 그거는 바로 생일판하고 일 인 일 역할이에요. 항상 생일판을 만들어서 그 달의 생일인 친구들을 축하해주는 생일 파티나 단합대회를 진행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학교에서 음식을 먹는 게 불가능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예 만들지 않았어요. 아이들한테는 좀 미안한데 이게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조금 진행을 하지 않았었고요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하지 않았던 거는 일 인 일 역할인데, 사실 저는 아이들이 어떤 일에든지 자기의 책임의식을 가지고 하는 걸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일 인 일 역할을 주고서 학급에서의 자기의 역할을 항상 하게끔 했었는데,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, 수학여행도 없어지고 학급 행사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학교도 삼분의 일은 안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역할들이 많이 줄어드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이제 핑계일 수도 있지만 관찰도 좀 어렵고 해서 작년에는 진행을 하지 않았죠. 근데 만약에 이제 이런 부분들, 제가 하지 않았던 부분들도 올해에는 어쨌든 정상 수업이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고려하시는 선생님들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사실 개학 전에는요, 선생님들께서 준비하실 내용이 많지 않아요. 많은 걸 준비해봤자 어차피 각 학교에서 요구하는 게 다 다르고 첫날 가서 조사해야 될 것들이 엄청 많거든요. 그래서 미리 뭔가를 하시려고 준비하실 필요가 별로 없어요. <laughs> 단지 이 시기에는 정말 아무 생각 안 하고 푹 쉬어야 합니다. <laughs> 앞으로는 많이 바쁘실 거예요. 아, 근데 단 선생님들의 과목에 따라서 첫 수업을 어떻게 준비할지, 앞으로의 수업은 어떤 식으로 진행할지에 대한 준비는 당연히 하고 계셔야 되겠죠. 사실 이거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바쁘실 거예요. 그래서, 어, 수업에 대한 부분들도 열심히 준비하시고 또 담임으로서 준비해야 되는 부분들도 열심히 준비하셔가지고, 어, 개학날 완벽하게, 어, 선생님들의 첫 시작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어, 오늘 좀 짧게 구성한다고 해봤는데 어땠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, 감사하고요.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안녕.